여러분, 오늘 아침 거울을 보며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늘어난 주름살에 한숨이 나오셨나요? 아니면 그래도 지금까지 잘 버텨준 내 몸이 고맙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는 모두 늙습니다. 그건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섭리죠. 하지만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 그건 오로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백 세가 넘는 나이에도 여전히 형형한 눈빛으로 우리에게 길을 비춰주는 분, 김형석 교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라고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좋은 글귀를 읽어드리는 시간이 아닙니다. 김형석 교수님이 백 년의 세월을 건너 우리에게 던지는 뼈 때리는 조언과 따뜻한 위로를 우리네 삶의 구체적인 풍경 속에 녹여보려 합니다. 긴 호흡으로 천천히 내 인생을 되돌아보며 함께 걸어가 보시죠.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불편함에 대한 것입니다. 김형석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불편함을 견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참 야속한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젊었을 땐 돌도 씹어 먹을 소화력이 있었고 밤새워 일해도 거뜬했던 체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비가 오려고 하면 무릎이 먼저 알고 돋보기 안경 없이는 신문 한 줄 읽기도 버겁습니다. 지하철 계단을 오를 때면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죠. 제 지인 중에 칠순을 갓 넘기신 박 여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젊어서부터 산행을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주말마다 전국의 명산은 안 가본 곳이 없을 정도였죠. 그런데 얼마 전 무릎 관절 수술을 하시고는 산은커녕 동네 마트 가는 것도 힘들어지셨습니다. 처음엔 우울증이 올 정도로 힘들어하셨어요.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나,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며 한탄만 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김형석 교수님의 이 문장을 접하고 생각을 바꾸셨다고 해요. 아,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는 내 몸을 달래가며 사는 법을 배울 때구나. 박 여사님은 이제 등산 대신 베란다에 작은 화단을 가꾸십니다. 높은 산을 정복하는 쾌감은 없지만 매일 아침 꽃망울이 터지는 걸 지켜보는 잔잔한 기쁨을 찾으셨죠. 무릎이 아프면 잠시 의자에 앉아 쉬면서 창밖의 구름을 봅니다.
예전엔 앞만 보고 달리느라 보지 못했던 하늘의 색깔이 눈에 들어온다고 하시더군요. 나이가 든다는 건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생활의 속도를 늦추고 그동안 놓쳤던 것들을 줍는 과정인지도 모릅니다. 불편함은 불행이 아닙니다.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조금만 천천히 가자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 신호를 받아들이고 견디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비로소 어른이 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미움과 행복에 관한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남을 미워할 시간이 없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계신가요? 십 년 전 돈 떼먹고 도망간 친구, 명절 때마다 속 긁는 소리만 골라 하는 동서, 혹은 나 몰라라 하고 연락 뜸한 자식들, 그 미움이 마음 한구석에 또아리를 틀고 있지는 않은가요? 미움이라는 감정은 참 독특합니다. 미워하는 대상보다 미워하는 당사자의 마음을 더 까맣게 태우니까요. 마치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누군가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습니다. 던지기도 전에 내 손이 먼저 화상을 입죠. 제 이웃에 사시는 김 선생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평생을 공직에 계시다 은퇴하신 점잖은 분인데 윗집 층간소음 문제로 일 년을 싸우셨습니다. 밤마다 천장을 치고 관리실에 전화하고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눈을 흘기셨죠. 그러다 보니 저녁 시간만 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혈압이 오르는 지경이 되셨어요. 저 윗집 인간 때문에 내가 제명에 못 죽지 하셨는데 어느 날 병원에서 스트레스성 위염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래요. 환자분, 몸에 좋은 약 백 첩보다 마음의 화를 끄는 게 먼저입니다. 그날 김 선생님은 윗집에 올라가서 싸우는 대신 그냥 귀마개를 하나 사셨다고 해요. 그리고 그 시간에 좋아하시던 서예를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붓글씨에 집중하다 보니 윗집 쿵쿵대는 소리가 들리지 않더랍니다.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걸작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느라 내 귀한 저녁 시간을 쓰레기통에 처박고 있었어. 이제는 그럴 시간이 없어. 내 행복 챙기기도 바빠. 맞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누군가를 미워하며 낭비하기엔 너무나 아깝고 소중합니다. 백 년을 살아본 김형석 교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행복한 사람은 미워할 시간이 없다고요. 미움을 내려놓은 자리에 비로소 행복이 깃듭니다. 세 번째, 얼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어떻게 살았는가가 얼굴에 나타난다. 링컨 대통령도 비슷한 말을 했죠. 나이 사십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거울을 한번 다시 볼까요? 여러분의 얼굴에는 어떤 세월이 그려져 있나요? 젊었을 때의 미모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거지만 늙어서의 인상은 내가 만드는 겁니다. 평생 욕심 부리고 남을 속이고 화만 내며 살아온 사람의 얼굴을 보세요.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바르고 시술을 받아도 그 눈빛에 서린 탐욕과 입가에 맺힌 심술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반면에 평생 베풀고 웃고 감사하며 살아온 분들의 얼굴은 어떤가요? 주름이 자글자글해도 그 주름 골짜기마다 온화함이 고여 있습니다. 시장에서 채소를 파시는 할머니 한 분이 계세요. 허리는 굽고 손은 거칠지만 그분 얼굴을 보면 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콩나물 천 원어치를 사도 오늘 저녁 맛있게 해 드셔 하며 덤을 한 줌 더 얹어주시는 그 표정이 얼마나 환한지 모릅니다. 그분 얼굴엔 고생이 아니라 사랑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얼굴을 귀티 난다고 하지 않고 인품이 보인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짓는 표정 하나, 마음 씀씀이 하나가 모여 내일의 내 얼굴을 만듭니다. 억지로 입꼬리를 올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마음속에 맑은 샘물이 흘러야 얼굴이라는 꽃밭에 향기로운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네 번째, 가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장 잘 선택한 가정은 지키고 사랑하여 살은 시간들이었다. 은퇴하신 많은 남성분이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일하느라 가족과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입니다. 반대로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려울 때 아내의 손을 놓지 않은 것, 아이들과 함께 밥을 먹은 것이라고 합니다. 돈을 많이 벌어다 주는 것, 큰 아파트를 장만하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나면 남는 기억은 통장 잔고가 아닙니다. 퇴근길 아버지가 사오신 통닭 냄새, 주말에 온 가족이 둘러앉아 티비를 보며 깔깔대던 소리, 아픈 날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죽 한 그릇의 온기, 이런 소소한 기억들이 우리를 살게 하는 힘입니다. 지금 곁에 있는 배우자를 한번 바라보세요. 늙고 병들고 잔소리도 늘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고 우리 가정이 지켜진 것입니다. 오늘 저녁엔 쑥스럽더라도 한번 말해보세요. 여보, 나와 살아줘서 고마워요. 그 한마디가 지난 수십 년의 고생을 눈 녹듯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거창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따뜻한 밥 한 끼, 다정한 말 한마디가 가정을 지키는 가장 위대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늦게 피는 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늦게 핀 꽃이 더 향기롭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이 이 나이에 뭘 하며 포기하십니다. 이제 다 늙어서 주책이지, 머리가 굳어서 안 돼 라며 스스로 한계를 긋습니다. 하지만 김형석 교수님은 육십 세가 되어서야 비로소 철이 들었다고 하셨고 구십 세가 넘어서도 베스트셀러를 쓰셨습니다. 제 문화센터 글쓰기 수업에 팔십이 세 할아버님이 오십니다. 손을 덜덜 떠시면서도 한 글자 한 글자 꾹꾹 눌러 시를 쓰십니다. 왜 글을 배우시냐고 여쭸더니 먼저 간 아내에게 편지 한 통 제대로 못 쓴 게 한이 되어서 나중에 만나면 꼭 읽어주려고 하신답니다. 그분의 서툰 시 한 편이 젊은 작가의 화려한 문장보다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 할아버님은 지금 인생에서 가장 향기로운 꽃을 피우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늦은 때란 없습니다. 오늘이 내 남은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지금 시작하세요. 악기를 배우셔도 좋고 외국어를 한마디 외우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도는 작은 목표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나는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버리는 것입니다. 늦게 피는 국화가 봄에 피는 매화보다 향기가 짙고 오래 갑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젊은 날의 화려함은 지나갔을지 몰라도 노년의 그윽한 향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김형석 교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완성되어 가는 중입니다. 불편함은 친구처럼 다독이며 함께 가고 미움은 내려놓아 마음의 빈터를 만들고 그 빈터를 감사와 배움으로 채우며 내 얼굴에 온화한 미소를 새겨넣는 일. 그것이 바로 백세 철학자가 우리에게 전해준 인생의 정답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거울 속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오늘도 잘 견뎠다. 너는 참 향기로운 사람이다. 여러분의 남은 날들이 늦가을의 햇살처럼 따사롭고 풍요롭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지혜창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